왜 아직도 만년필을 쓰시나요? 가끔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하곤 하죠. 글은 마음에서 천천히 흘러나오는 것이어야 하니까요. 컴퓨터는 빠릅니다. 하지만 빠름은 때로 생각을 앞질러 버리죠. 만년필은 달라요. 펜촉이 종이를 미끄러질 때마다 내 생각과 감정이 천천히, 그러나 진심으로 따라 나옵니다. 또 만년필은 수정을 쉽게 허락하지 않아요. 그만큼 한 글자, 한 문장을 신중히 생각하게 만듭니다. 지우는 글이 아니라 남기는 글을 쓰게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만년필은 쓰는 행위 자체를 사랑하게 만듭니다. 펜을 들고 잉크를 골라 넣고 종이를 고르는 그 모든 과정이 내가 지금 글 남기는 이라는 걸 다시 기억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리고 아마 앞으로도 쭉 만년필을 고집할 겁니다.